고난주간에는 우리 함께 지속가능한 도시와 창조세계를 위한 거룩한 습관을 실천합니다. 사순절 35째 날입니다. 함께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 4장 23절 말씀입니다. 예수께서 온 갈릴리를 두루 다니시면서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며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며 백성 가운데서 모든 질병과 아픔을 고쳐주셨다. 아멘. 조용히 말씀을 읽고 마음에 깊이 새겨봅니다. 좋으신 성령님, 걷든지 머물러 있든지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느낍니다. 도시 어디에 있든지 기후 이야기를 나누며 복음을 전하겠습니다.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는 지구 돌봄 공동체를 만들며 그 일원으로 살아가겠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고난주간에는 우리 함께 지속가능한 도시와 창조세계를 위한 거룩한 습관을 실천합니다.